도 팔은 본 발명에 따른 종래의 해양의 어도터널 교통장치를 구비한 수산개발장치의 본체 내부로 구성하는 수산개발장치조절부에 포함하는 부양식독 선체 위치 이동 건설기계의 설, 설비조절부에는 수산개발장치조절부를 도시한 요소적 특징을 보여주는 수산개발장치의 종래의 선박 미 해군의 말레이 버크 최신예 구축함의 구상선수 형상의 측면 구성도이다. 이상과 같이 본발명 해양의 어도터널 교통장치를 구비한 수산개발장치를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후원계좌는 부산은행 일공일 다시 이공오사 다시 삼공삼삼 다시 공공 이우성님 후원계좌로 입금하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